그래요. 자, 그리고 마지막 아톰 501 님으로부터의 메시지입니다.
네. 와우.
패밀리 레스토랑에 가서 만나서 좀 늦은 아침을 먹고 그리고 3대3으로 볼링 한 게임.
네.
진 팀이 저녁 식사 사기.
네.
이겨야지. 볼링 진 팀한테 밥을 얻어먹은 다음에는 밤바다를 보러 드라이브.
밤바다. 와우.
밤새도록 무서운 이야기 같은 거 하고 함께 일출 보기라고 올려주셨습니다.
네, 드라이브까지 딱 좋은데요.
네.
저희 멤버들이 <laughs> 밤을 잘 못 새요.
네.
금방 피곤해서요.
네.
<laughs> 금방 잘 거예요, 분명히.
맞아요.
그쵸.
일출에 대한 그런 뭐라 그럴까, 로망스 뭐 이런 거, 로망 이런 거 없어요.
네, 일출 보기 힘드실 것 같던데요.
그냥 잠이 안 오면 일출 보는 거고요.
네.
일출을 보기 위해 밤을 새진 않습니다.
<laughs> 네, 밤바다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꼭 한번 가보고 싶은 여행 코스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요. 근데 저는 밤에 바다 보는 거 무서울 것 같아요.
헉, 그럴 수 있겠구나.
까맣지 않아요?
까맣죠?
네, 그래서 저는 좀 무섭지 않을까.
귀신 나올 것 같겠구나. 네.
이렇게 쓱 바닷물에서 이렇게 파도 변장을 하고 이렇게 쓱 올라오면 얼마나 무서울까라는 생각 해봅니다.
그렇죠? 네.
<laughs> 자, 그럼 저희가 가장 해보고 싶은 데이트를 하나씩 골라볼까요? 먼저 규종 씨부터 하나 골라주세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요. 아까 아미나치 씨께서요. 저와 같이 놀이공원 가서 제트코스터를 타고 제가 무서워하니까 안겼으면 좋겠다고 하셨는데요. 굉장히 저도 한번 해보고 싶은 거였어요. 여자친구랑 놀러 가서 무서운 거 타면서 이렇게 한 번쯤은 어리광도 피워보고 싶고요. 네, 이런 데이트 한번 꿈꿔봤기 때문에요.
그럼요. 네.
네, 꼭 해보고 싶네요.
네, 저는 뭐를 뽑을까요?
굉장히 많아요, 정말로.
네, 저는 아스카님이 해주신 럭셔리한 데이트를 네, 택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럭셔리 <laughs> 어울려요.
저랑 어울리니까요.
그쵸?
자, 그래요. 자, 그럼 여기서 노래 한 곡 듣고 와야겠습니다.
네.
이번 싱글 3집의 수록곡이죠. 널 부르는 노래.
노래.
네, 이 노래의 안무가 지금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대요.
그쵸. 저도 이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타이틀곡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아직 활동을 시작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네. 선풍적이에요.
네, 맞아요. 규종 씨 한번 그 안무 살짝 같이 한번 해볼까요?
아, 그럴까요? 네. 이 노래 포인트는요.
네, 돌려주는 거죠.
돌려줘야죠.
둘, 셋.
하나, 둘, 셋.
랄랄랄랄라 널 부르는 노래가 이런 노래가 랄랄랄랄라 뮤직 스타트.
라라라라라. 스타트!
모르는 척하고 점점 그보다 편해지고 가끔 다른 여자 보고 살짝 곁눈질도 해보고 이제 된 것 같아. 내가 내 여자 된 것 같아. 너도 내 마음 알 것 같아. 그렇게 믿었어. 가라고 하지 마요. 가라고 하지 마요. 다시 한번 날 본다면 이런 노래가 제발 떠나지는 마라 이젠 됐어요. 두 번 다시는 그런 말은 말아요. 모두 충분해 이젠 내가 알 것 같아요. 다시는 그런 말은 하지 마요. 한 번뿐이라도 전화도 걸어보고 사랑이란 말 하나로 네 맘 돌려보려 해보고 끝내자는 말에 전부 질렀다는 말에 내가 싫어졌다는 그 말에 아무 말 못해도 가라고 하지 마요. 가라고 하지 마요. 다시 그대가 온다면 라라라라라 부르는 노래가 이런 노래가 라라라라라 부르는 노래가 이런 노래가 라라라라라 제발 떠나지는 마라 이젠 됐어요. 두 번 다시는 그런 말은 말아요. 모두 충분해 이젠 내가 알 것 같아요. 다시는 그런 말은 하지 마요. 모질게 그렇게 아무렇지 않게 무덤덤하게 담담하게 내 곁을 떠나가나요. 멀어질수록 점점 작아질수록 점점 그대만 떠올라 난 아무 말도 아무것도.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부르는 노래가 이런 노래가 라라라라라 부르는 노래가 이런 노래가 라라라라라 제발 떠나지는 마라 이젠 됐어요. 두 번 다시는 그런 말은 말아요. 모두 충분해 이젠 내가 알 것 같아요. 다시는 그런 말은 하지 마요.
네, 벌써 더블S 옹을과 함께 스타 VJ쇼가 마칠 시간이에요.
너무 빨라.
아쉽죠. 영생 씨가 아쉬움을 몸으로 살짝.
아쉽다.
<laughs> 그렇죠.
<laughs>
아쉽죠. 자, 근데 오늘 방송 이렇게 함께 하셨는데요.
네.
어땠어요, 규종 씨?
굉장히 떨려가지고 잘 못한 것 같아가지고요. 너무 죄송하고요. 정말 한 시간 이렇게 빠르구나라고 정말 오랜만에 느껴본 것 같아서요.
그렇죠.
정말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아유, 아쉬워요. 그래요. 영생 씨.
네, 정말 처음이라 정말 긴장도 많이 하고 실수도 많이 한 것 같은데 다음에 또 이런 기회가 온다면 정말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다음에 또 불러주세요.
야, 그래요. 네, 우리 형준 씨도.
네, 정말 재밌는 이야기로 재밌는 모습 많이 보여드린 것 같아서 너무 재밌었고요. 앞으로도 이런 모습 많이 보여드리는 자리를 많이 마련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정말 한 시간이 어떻게 지나간 줄 모를 정도로 빨리 지나간 것 같은데요. 하지만 오늘이 끝이 아니라는 거.
네, 그렇습니다. 오늘 저희가 못다한 이야기들 그리고 음악들 다음 이 시간에 계속 이어집니다.
네.
예, 다음 주 스타 VJ쇼 2부로 WS 오늘이 다시 찾아오니까요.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
네, 기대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더욱더 많은 이야기들로 준비해서 찾아올게요.
자, 그럼 여러분들 다음 주 이 시간에도 기대해 주실 거죠? 예, 오늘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편안한 마음 되시고 지금까지
WS 오늘이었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See you next week.
이른 햇살에 비치는 너의 싱그런 모습 내 맘을 가져간 걸까. Oh girl, 가까이 다가갈 때면 숨이 막힐 것만 같아 자꾸 다시 돌아서게 돼. 더 이상 이러면 안 되는데 나의 맘을 그녀가 느낄 수 있게 돌아봐봐. 지금이야 기다려온 고백. Show me your eyes and give you my love. 난 네가 좋은 걸 love you forever. Come to my heart, listen my song for you. 보여줄게 널 향한 맘 고백할게 그대만의 왕자란 걸.
Girl, 너더란 눈 내린 걸음 남겨진 너의 발자국 옆에 수줍게 서 있곤 해.
다짐의 하얀 눈빛처럼 수수하게 널 사랑하겠다는 걸 약속할게. 언제나 널 지켜줄 거라고. Show me your eyes and give you my love. 난 네가 좋은 걸 love you forever. Come to my heart, listen my song for you. 보여줄게 널 향한 맘 고백할게 그대만의 왕자란 걸. 널 보면 두근거려 스쳐만 갔지만
너에게 이런 맘 전하고 싶어. 널 사랑해. Show me your eyes and give you my love. 난 네가 좋은 걸 love you forever. Come to my heart. Listen my story.